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수요 온라인 성경 공부에 참여해 주신 어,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아, 이제 창세기 십일 장 아, 마지막 부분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로서는 오 번인데요. 셈의 후손 데라가 칠십 세에 낳은 아들들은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에 보면은 창세기 십일 장 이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 이제 이 말씀에 따라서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아브람, 나홀, 하란이라는 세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 이제 이 아들의 이름 순서를 보면은 마치 아브라함이 맨 장남으로 그렇게 우리가 이제 느낄 수 있는데, 이 정황상으로 보면은요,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당시 아브라함에게 아내 사래가 있었지만은, 어, 그러나 그 하란에게는 벌써 롯이라고 하는 장성한 아들이 있었고요. 뭐 성인 아들은 아닌 것 같아요. 한 청년 정도의 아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또 그 딸 밀가도 있었습니다. 또 하나의 딸이 또 있긴 있지만 그 딸 밀가가 있었는데 그 밀가가 누구하고 결혼을 하냐면은 자기 아버지 하란의 형제 나홀. 그러니까 아브라함, 나홀, 하란 세 아들을 낳는데 그 중에 가운데 나홀과 결혼을 합니다. 그 당시에는 이 근친 결혼이 그 근친 결혼으로 이루어진 족장 시대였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 한 부족을 이루면 거기 대부분 다 그 안에서 뭐 다 사돈, 팔촌 지간의 그 친척들에 의해서 결혼을 하는 그런 때였기 때문에 에, 이제 그게 가능한 얘기인데요. 어, 하란의 딸이었던 밀가가 하란의 형제에게 이제 결혼을 하여. 그러니까는 그런 거 보면은 정황상으로 봤을 땐 하란이 아마 가장 장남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하란이 제일 장남이고, 어, 그 다음에 아브라함 아니면 나홀인데요. 제 생각에는 어쩌면 아브라함이 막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자, 어, 그리고요, 육 번에 보니까는요, 데라가 그 아들 아브라함과 며느리 사래 그리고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함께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하란 땅에 거류하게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가 보통 알기로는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 아버지 고향 친척 본토인 갈대아 우르를 떠났다고 그렇게 알고 있는데, 물론 이제 십이 장 일 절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갈대아, 고향 갈대아 우르를 떠나게 된 때는 아버지 데라 때였다는 겁니다.
데라가 네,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했었기 때문에 결국 가는 여정에 길에 하란이라는 곳에 머무르게 되었고 그곳에서 데라가 죽게 되죠. 그래서 하란 땅에 거류하게 된 이유는 사실은 가나안 땅을, 땅에 가고자 그 떠난 길이었는데 하란에 잠시 머물면서 거기서 병을 얻었는지는 몰라도 거기서 이제 아버지 데라가 죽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이제 그러면 질문이 됩니다. 그럼 왜 아버지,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가나안으로 가고자 했는지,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질문이 생기죠. 사실 성경은 아무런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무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왜 당시 갈대아인의 우르, 그 당시에 갈대아 우르라는 곳은요, 지금으로 말하면 미국의 뉴욕과 같은 도시입니다. 그 당시에 문명의 발상지였던 수메르 문화의 중심이었고, 어, 메소피타, 메소포타미아의 문명의 발상지였던 그 갈대아 우르 지역을 그 문명의 발상지였고 가장 살기 좋은 지역이에요. 그 동, 그 지역에. 근데 그 지역에 살고 있는 데라가, 그리고 그의 아들들이 왜 갑자기 데라가 가나안으로 가게 되었는지는 사실은 퀘스천이에요. 가나안은 많은, 그때 당시 가나안은요, 지금으로 말하자면 저 남 아메리카, 저 남미 아메리카 맨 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그 당시 갈대아 우르에서 저 갑자기 알지도 못하는 가나안 땅으로 가, 가라고 하는 것은요, 이거는 가나고, 가, 가고자 했던 것은요, 이거 도저히 일반 상식으로는 이해가 없는, 이해가 안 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분명히 데라에게도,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도 가나안으로 가고자 했던 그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성경은 이야기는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분명히 이것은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의 뜻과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아버지 데라는 이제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에서 하란에 머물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결국은 죽으면서 이제 뜻을 이루게 못하게 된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십이 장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자, 십이 장 칠 번의 질문을 보면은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신 이유가 뭡니까? 이제 이 절 삼 절에 보면은요, 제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떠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이, 이라는 이 인물이 예, 복이라고 하는 그 상징이 되게 된 거죠. 근데 저는 좀 더 한, 한, 저, 좀 더 좀 깊게 보면은 결국 아브라함이 했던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복의 사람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결론은 우리가 깨닫는 것은 아, 결국 순종이 복입니다. 예. 간단하게 말하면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아브라함도 우리와 같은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뭐 특별해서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된 게 아니라 아브라함이 그만큼 하나님 앞에 순종을 통해서 그가 복의 사람이 되었듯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결국 순종이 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순종하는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루셨던 것처럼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되는 줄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이제 깨달, 깨달음이 되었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퀘스천은 그거예요. 그러면 왜 아브라함이었는가? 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택하셨는가? 사실 이제 그 이전에 하나님이 택하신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에녹. 그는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랬어요. 그리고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나라에 갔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노아, 당대 최고의 의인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를 통해서 또 홍수의 심판을 그 알려주게 되고 또 노아의 방주를 만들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분명히 하나님이 택했던 그런 사람들에게 분명히 이유가 있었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아무런 뭐가 없어요. 아브라함이 뭐 하나님과 동행했다, 뭐 무슨 뭐 당대의 최고의 의인이었다, 그런 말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택해서 너는 복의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아, 약속을 하신 거죠. 자, 그 이유는 성경에는 없지만 우리가 이제 추론을 해보자면은 십일 장 삼십일 절을 보면은요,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아브라함과 그 며느리 사래와 그 다음에 이제 먼저 떠난 하란 아들 하란의 아들 롯과 함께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에 가고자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아버지의 뜻을 따른 사람은 아브라함밖에 없었어요. 아들 나홀도 있었어요. 근데 나홀은 나홀로 거기 남아 있었어요. 그냥 나는 안 가겠다는 거죠. 그 성경의 말씀은 없지만, 아니 아버지 데라가 아브라함만 특히 이뻐가지고 야 너만 가자, 나홀은 싫다, 그렇게 했습니까? 나홀은 아들 아닙니까? 나홀에게도 분명히 이야기했겠죠. 하지만 나홀은 어 이제 가, 뭐 무슨 이유였는지 모르지만 그 문명의 도시 갈대아 우르에 나홀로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laughs> 이렇게 외우면 벌써 금방 외우잖아요, 그죠? 데라의 삼형제 아브람, 나홀, 그 다음에 하란. 자, 그런데 아브, 아브람만, 오직 아브람만 아버지의 뜻을 따라 함께 떠났다는 거죠.
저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 무엇을 말하자, 말했냐면요. 아브라함 아버지 데라가 그 살기 좋은 그 가장 문명의 중심지 지역이었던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했을 때는 아브라함은 그 아버지의 그런 뜻을 순종하며 따랐던 아들이었다는 이 사실은 분명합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분명하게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는 것은 데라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가나안으로 가고자 했더라면, 했었을 때 이제 아브라함도 역시 그 뜻을 따라서 같이 쫓았다라는 그 말을 의미합니다. 저는 이렇게까지 생각해 봅니다. 원래 하나님의 뜻을 아브라함에게 나타냈어요. 아브라함에게 보여주니까 아브라함이 아버지 데라랑 상의를 하고 아버지 데라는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아들을 아브라함을 데리고 함께 떠나고자 했었을지도 모르죠. 아, 그거는 맨 처음에 데라에게 그런 마음을 품게 했던가 아브라함에게 했던가 그건 뭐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은 아브라함과 데라, 그리고 아브라함이 아버지의 뜻을 쫓았고 아버지는 그 아브라함과 함께 갈대아 우르를 떠났다는 거죠. 그리고 아버지, 결국 아버지는 하란 땅에서 죽어, 죽어, 죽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아브라함이 고민이 있었겠죠. 다시 고향 땅 갈대아 우르를 돌아가느냐 아니면 어떻게 하느냐, 이 하란 땅에 계속 사느냐 고민이 되었을 때 이제 하나님께서 십이 장 일 장, 십이 장 일 절에 나타나셔서 아, 이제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말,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칠십오 세면요 이미 이제 인생의 그, 그 당시의 나이로 보면은 한 중년기 넘어선 이제 이미 다 살 만큼 산, 어? 그래서 많은 경험을 한 그러한 나이 아닙니까? 자, 거기서 그 나이에서 하나님 앞에 그런 말씀을 듣고 순종했다는 것, 이건 참 결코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 정도 나이라면은 사실은 지난 그동안 살아왔던 삶에 훨씬 익숙해져 있고요. 다시 돌아가는 것이 사실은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 돌아가는 것이 편한 것, 편하다는 것인 것은 누구나 다 알만한 상식이었지만 아브라함의 칠십오 세, 그 당시에 칠십오 세의 나이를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정말로 순종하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어려웠을 때 기꺼이 순종했음을 성경은 그렇게 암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아브라함은 순종을 하게 되는 거죠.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가만히 생각하면서요, 때로는 우리가 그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 때로는 우리가 사실 어떨 때는 부모의 뜻을 거역하면서까지 하나님의 뜻을 먼저 순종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고요. 어, 이 아브라함처럼 어, 아버지 데라가 왜 가나안으로 가려고 했는지 어쩌면 몰랐을지도 모르죠. 아브라, 아, 아버지 데라만 혼자 알았을지도 모르죠. 근데 아브라함은 무조건 아버지의 뜻에 순종했다는 거죠. 그리고 아버지 뜻에 함께했고 아버지를 따랐고 아버지와 동행했다는 거죠. 저는 이 아버지를 따랐던 이 아브라함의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더 마음에 두지 않았는가, 좀 그렇게 생각을 좀 들었습니다. 여러분, 부모 공경은요, 우리가 자식이기 때문에 하라는 게 아니에요. 물론 자, 자식이기 때문에 당연히 마땅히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거죠. 자식이기 때문에 부모를 공경하는 건 어쩌면 이건 상식이고 마땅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십 계명에 오 계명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했을까요? 반드시 뭐 그냥 뭐 자식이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니에요. 물론 자식이기 때문에 부모를 공경하기도 하지만은 결과적으로 봤을 때 하나님의 유업을 이어받는 통로가 될 수 있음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 모습이 바로 아브라함과 아버지 데라에서 찾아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났을 때는 이미 가정이 있었던 아들입니다. 그런 아들을 데리고 아, 대, 아버지 데라가 떠나는 것은 쉬운 건 아닙니다. 하지만 기꺼이 아버지의 뜻을 순종했다는 것은 아브라함의 그 아브라함의 어떤 인성, 그것도 좀 볼 수 있는 거죠. 예? 왜 아브라함은 어, 아버지를 떠나서 독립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아브라함이 아버지 데라의 그런 요청에 기꺼이 응했다는 것은요, 이것은 자식으로서의 어떤 그 도리뿐만 아니라 뭔가 아버지로부터 전해받은 그 말씀들에 대해서 아브라함도 기꺼이 동의했고 그 뜻에 순종했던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아버지의 뜻을 따름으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유업을 그대로 처음에 가나안 땅에 가고자 했었던 아버지 데라의 그 유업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더 큰 복의 사람이 된 것이다 라고 저는 해석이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그대로 나와 있는 얘기죠.
우리가 그렇게 정확히 알 수 없는 것은 아버지 데라가 왜 가나안 땅에 먼저 가고자 했는지는 사실은 성경에 설명하고 있지 않지만 그 길에 아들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이 함께 동행했고 그리고 손자 롯과 함께 롯 갔지만 그들은 따라온 거죠, 사실. 아브라함이 가기에 아버지를 잃은 롯이 당연히 아, 아브라함, 삼촌 아브라함을 따랐고 아내 사래는 뭐 당연한 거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아브라함이에요. 그런 관계들이 보여지죠. 자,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팔 번 아브라함의 하란을 떠날, 하란을, 하란을 떠날 나이가 이제 칠십오 세였고요. 그 다음에 구 번에 아브라함이 이제 애굽에 거류하려고 내려갔던 이유가 뭘까? 이제, 이제 그렇게 해서 아브라함이 결국은 이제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되죠. 그렇지만 자꾸만 이제 이동하게 됩니다. 그 원인은 뭔지는 모르지만은 가나안 땅에서 뭐 이제 베델로 뭐, 뭐 가게 되고 뭐 이렇게 몇 군데 이제 이동하게 되는데 그 구 번에 보니까 갑자기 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서 산 지 얼마 안 돼서 애굽으로 이제 이사를 가게 되는 거죠. 내려가게 되는 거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십 절에 나와 있는데요. 십이 장 십 절에 볼까요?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으니라. 그러니까 그 가나안 땅에 굉장히 가뭄이 심해져서 먹을 것을 구할 수도 없는 상황에서 이제 결국 할 수 없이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그 믿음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의 치명적인 실수가 이제 보이는 거죠. 네? 사실 기근이 들어서 먹고 살기 힘들었다면, 그 정도의 아브라함의 믿음이었다면, 거기까지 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가나안 땅에 왔는데 갑자기 기근이 들었어도 하나님 앞에 좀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 아브라함이 가나안 지역에 너무 기근이 심하다 보니까 그냥 이제 애굽에 거류하라고 그랬어요. 그냥 잠시 피난이 아니었어요. 이거는 굉장히 단어에 큰 의미, 이 거류하라는 말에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냥 애굽에 내려가서 살려고 그랬어요. 그건 하나님의 뜻 아니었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사실 그 지금 그 창세기 십이 장에는요, 굉장히 극과 극이 되는 말씀들이 있는데, 전반, 전반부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이 되게 되리라고 하는 그 약속, 하나님, 아브라함의 순종과 하나님의 약속에 엄청난 그 축복의 약속의 말씀이 나와 있고요. 그 후반부에는 아브라함의 실수, 아브라함의 불순종의 모습이 적나라하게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결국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갔을 때 아내 사래에게 나의 누이라고 하라고 했던 이유가 뭡니까? 십 번에 넘어갑니다. 왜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가게 된 것이 실수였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왜 아브라함은 자기 아내 사래를 자기 누이라고 하라고 했느냐? 그건 뭐냐면 이제 아브라함이 생각한 거예요. 가기 전에, 내려가기 전에 분명히 내 아내 사래가 너무 아름다워서 내가 이 여자의 남편이라고 하면 사람, 애굽의 사람들이 나를 죽이고 자기 아내를 빼앗아 갈 것 같아가지고 그냥 너는 내 동생이라고 해라, 그렇게 한 거죠. 그랬더니 결국 아브라함이 예상했던 대로 사람들이 어, 이 여자 누구냐 하니까 어, 내 동생이다. 어, 그러면 나한테 달라 그래가지고 결국 애굽의 왕 바로가 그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취하게 되죠. 그리고 아브라함한테는 많은 뭐 재물을 주지만 그게 제대로 된 겁니까? 결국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바로 왕의 집에 어? 우환이 들게 해서 바로는 아, 이게 지금 자기가 어? 얻게 된 그 여자 사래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깨닫게 되고 결국 이 사래가 아브라함의 아내였던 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왜 나한테 속였느냐고 그러면서 이제 모든 걸 다 돌려주고 아내 사래도 돌려주고 거기서 이제 일이 끝나게 되는 거죠. 이 사건은요, 분명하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실수였습니다. 마치 노아가 농사짓고 포도나무를 수확을 해서 거기 포도 열매를 수, 어, 수, 어, 포도 열매로 그 포도주를 담궜는데 그 포도주로 인해서 취해가지고 풀렁 벗어 던진 일로 인해서 어? 그렇게 형제 그 자기 아들들 특히 하만 함으로 말미암아 저주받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게 했던 그, 그 노아의 실수였던 실수의 모습을 아브라함도 그대로 답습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참 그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렸던 이 아브라함이 가장 안타까운 모습이지만 그러나 성경은 이 모습 그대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기근을 만났을 때 눈에 보이는 대로, 눈에 보이, 애굽은 당시의 세상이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눈에 보이는 애굽을 향하여 함부로 그렇게 떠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실 대부분 그렇게 됩니다. 저도 그랬고요. 아브라함도 그랬는데요. 하지만 성경은 그런 거예요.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사람도 그렇게 기근을 만나게 되면은 그런 실수를 하게 되지 않느냐. 이게 지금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정도라면 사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애굽에 내려가지 말았어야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더 체험해야 되잖아요. 예? 그게 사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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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그 성경에서 말하는 그런 성경에서 증거하는 그런 그 있을 법한 이야기인데 아브라함 역시도 눈에 보이는 세상을 향해 갔다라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면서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처음부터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잘못된 결정을 하니까 애굽의 기근 때문에 애굽으로 내려가기로 결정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잘못된 결정이에요. 사람의 생각으로는 잘, 그냥 최선의 방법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으로 봤을 때는 사실 그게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리고 결국 그 결과 자기 아내를 빼앗기는 일이 일어나게 되죠. 하나님이 도우셔서 결국 자기 아내 사래를 취했지만 만약에 아브라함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애굽에 거류하려고 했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없었어요. 정말로 감사한 것은 아브라함이 거기서 혼을 난 거예요. 그리고 다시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게 된 거죠. 예, 바로 그런 겁니다, 여러분. 예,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는 건 그거예요. 아브라함도 실수했었다. 그러나 실수를 알아챘을 때는 다시 돌아왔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사람은 이상하게 아무래도 고집이 세가지고요. 우리도 세상을 향하여 가다가 결국은 아브라함처럼 이제 큰 일을 당하지 않습니까? 인생에 큰 어려움을 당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죠. 겨우겨우 이제 해결이 됩니다. 그러면 가던 길을 멈추고 다시 믿음의 자리로 돌아와야 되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꼭 자기 고집을 피우는 거예요. 예? 아무튼 그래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세상으로 세상으로 향하여 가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냥 만신창이가 돼가지고 나중에 성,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라는 그런, 예? 회개를 하는 모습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건 뭐 여러분 남한테 찾아볼 이유가 없죠. 우리의 모습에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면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예, 여러분 아브라함의 이 십이 장에는요 사실은 너무나 많은 것을 우리에게 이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거룩한 순종을 통해서 이 순종이 이 결국은 순종이 복이다라는 이 말씀. 그러나 그런 아브라함의 믿음의 아브라함일지라도 결국은 그 눈에 눈앞에 보이는 그 기근, 그 인생에 있어서 기근과 같은 어려움을 만났을 때 결국은 세상으로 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아브라함의 모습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랬을지라도 어, 잘못된 사실을 깨달았을 땐 반드시 다시 그 믿음의 자리, 하나님의 불렀던, 하나님이 그 살으라고 했던 그 가나안의 그 자리로 돌아와야 한다는 거죠. 여기까지 사실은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십이 장에는 너무나 할 드릴 얘기가 많이 있는데 그 정도로 크게 이제 여러분들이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고 또 토요 아침 주일 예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